뿅! 휴일 아침입니다. 제가 오늘 귀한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얘가 옐로우돌입니다. 옐로우돌. 자, 이파리 보시면 형태가 똑같죠? 예, 저희가 모아놓은 한 판에서 이렇게 오늘 노란색 꽃들, 주황하고 이렇게 노란색 비슷하지만 다른 것들을 이렇게 소개하려고 이렇게 했더니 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눈치채셨나 모르겠네. 얘는 계란으로 말하면 노른자가 없어요. 계란에 흰자만 있어요. 그죠? 얘가 정상인데 옐로우돌은 빨간 립이 있어야지 되는데, 얘는 그죠? 얘는 피임했나요? 이게 변이죠. 얘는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이런 개체가 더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얘가 옐로우돌이고, 얘를 이제 어찌됐든 간에 옐로우돌 변이라고 표현을 해야겠네요. 꽃변이. 그 다음에 얘가 옐로우킹입니다. 옐로우킹. 킹은 얘네들보다 꽃 크기가 이렇게 보시면 한 4-5배? 최소한 3배에서 5배 정도는 큰 아이들입니다. 자, 이게 옐로우킹이고, 옐로우킹을 좀 옆으로 좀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이렇게, 얘는 리틀썬이에요. 리틀썬. 리틀썬이 이렇게 약간 주황이죠. 가운데 이제 빨간색이 있으려고 그러는데 잘 안 보이네. 지금 얘네들이 지금 이제 피기 직전이고, 자, 꽃대들 2대, 3대 이렇게 무른 것들인데 이게 오래 걸리네. 저희가 이게 한 3개월, 이걸 태안에서 가져온 지가 3개월 된 것 같아요. 오래 걸려요. 리틀썬이 그렇게. 자, 이겁니다. 가운데가 빨간색 립이 있어요. 이 주황보다 더 진한 빨간색이 있어요. 그게 리틀썬입니다. 얘처럼. 얘는 이제 좀 완전 노랑이죠. 얘는 주황이고. 그래서 이 리틀썬하고 우리가 가장 헷갈리기 쉬운 거가 영민 오렌지죠. 영민 오렌지는 그냥 다 주황이죠. 그리고 영민 오렌지는 이렇게 한 대에 송이가 이거 4송이, 여기 또 둘, 4송이, 여기는 5송이, 4송이, 이렇게 <clears throat> 다화송으로 하늘을 보면서 피죠. 영민 오렌지는. 이제 뭐 물론 나이가 작으면 이렇게 안 되겠지만 나이가 먹은 애들은 이렇게 그 다화성을 하늘 보고 피고, 리틀선은 색깔을 보면은 구분이 안 되지만 그 가운데 립이 있고, 그다음 리틀선은 잎성이 좀 더 좀 짧고 단엽이고 좀 라운드형이죠. 근데 영민은 발브가 좀 더 키도 크고 체격이 좀 큰 겁니다. 얘는 이제 나이가 오래된 것이긴 하지만 아무튼 영민 오렌지는 잘 키우면 발브가 두툼합니다. 예. 그 다음에 얘는 옐로우돌하고 비슷하지만 옐로우돌보다는 화경이 좀 더 크죠. 화경이 좀 더 크고 중형종이죠. 중형종. 화형은 소형이래도 소형종이고 꽃은 중형이죠. 얘도 오늘 이 소개해드렸던 것 중에 향기 있는 애는, 이 체리비가 향기가 있나 모르겠네. 체리비가 얘가 체리비입니다. 체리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자, 이렇게 얘가 옐로우돌 향기 없죠. 리틀선, 얘가 리틀선 향기 없죠. 체리비는 제가 이게 대자에서 가져온데 얘가 미니종이라서 향기가 없을 듯해요. 왜냐면은 꽃이 지금 핀 지가 무지 오래됐거든요. 한 달이 넘었는데도 계속 이렇게 펴 있어요. 오래 가요, 꽃이. 영민 오렌지도 얘는 이제 영민 오렌지도 꽃이 없고 향이 없고, 그 다음에 모닝콜도 향기가 없어요. 여기서 이제 향기가 있는 게 옐로우 킹이죠. 옐로우 킹은 향기가 있습니다. 옐로우 킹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수일내로 한번 소개해 드릴 텐데, 리틀선하고 많지는 않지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노란색 비슷하지만 다른 꽃들을 한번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옐로우돌, 그 다음에 얘는 옐로우 킹, 그 다음에 얘는 리틀선. 리틀선은 두세 송이 달립니다. 많이 달리면 이제 다섯 송이도 이렇게 달리는데, 그죠? 그 다음에 영민 오렌지는 얘는 하늘을 향했다고 그랬죠. 영민 오렌지. 그 다음에 체리비. 그 다음에 얘는 모닝콜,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저희가 이렇게 저희도 사실 헷갈리거든요. 영민 오렌지하고 리틀썬하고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잎성을 가지고도 구분하는 데는 이제 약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핑크베리가 많이 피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피어서 야, 이 화면상에 보기 좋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농가 입장에서는 장사가 덜 되는구나, 덜 팔렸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농장에서는 보기 좋은 화면이 잘 안 나와야지 돼요. 그래서 저희가 꼭 보면은 저희가 내내 1년 내내 꽃이 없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피자마자 이렇게 판매가 되는 편이라서. 근데 요즘은 다들 어려워서 꽃이 확실히 덜 이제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것도 하나 보여드릴까? 시암제이드가 요게 제가 품종을 정확하게 그때는 몰랐는데 라벨을 찾아보니까 시암제이드입니다. 그린입니다. 얘는 향기가 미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시암제이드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노란 꽃을 이렇게 소개해 봐드렸습니다. 제가 물을 주려고 그래요. 지금 꽃들이 한 그저께 이렇게 많이는 못 주고 바빠서 이렇게 스프레이성으로 줬는데, 스프레이성으로 줘도 1시간 이상은 줍니다. 1시간 반은 줍니다. 이게 5동 500평 주려면. 근데 오늘 또 좀 오늘은 좀 애식장 우리 <laughs> 그 PD 이 새끼도 또 꽃 배송해 줘야 돼서 오늘은 햇살이 좋고 어제보다는 햇살이 좋고 물을 주면은 요즘은 잘 마릅니다. 그래서 많은 농가가 요즘은 물 주기에 여념이 없을 때입니다. 그래서 잘 마른다라는 얘기가 여러분들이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는데, 물이 햇빛에 의해서 마르는 부분도 있지만 요즘은 충분히 지나면 이제 낮의 길이가 더 길어지고 있잖아요, 지금. 그죠? 이때는 식물들이 그만큼 뿌리를 통해서 흡수를 많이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주 말라요. 그래서 이때쯤에 많은 농가가 왜 이렇게 물 줬는데 또 마르지, 자꾸 마르지라고 이렇게 물음표를 던져요. 왜? 이유를 모르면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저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물만 이렇게 생각 없이 줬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때는 식물들이 물을 많이 흡수한다, 먹는다, 소비한다, 광합성을 한다, 다 같은 말이죠. 자, 오늘은 체리비를 보면서 뿅 하겠습니다. 뿅! 세월농부였습니다. 행복한 일요일 되세요.